안녕하세요, 디제이님. 이 라디오를 들으면 괜히 마음이 차분해지고 지나온 시간들을 되돌아보게 돼서 매일 밤처럼 오늘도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제 인생에서 가장 따뜻하면서도 조금은 아픈 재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어릴 적 저를 누구보다 아껴주던 한 이웃 어르신과의 마지막 만남. 그때 느꼈던 감정들이 아직도 마음 깊숙이 남아있어서 용기를 내 사연을 적어봅니다. 저는 올해 예순하나입니다. 은퇴하고 나니 마음이 자꾸 과거로 향하더라고요. 바쁘게 살 때는 생각나지 않던 얼굴들이 하나둘 떠오르고 어릴 적 나를 보호해주던 어른들의 손길도 생각났습니다. 그 중에서도 특히 잊히지 않는 분이 계십니다. 어린 시절 거의 할머니처럼 저를 돌봐주셨던 옆집 어르신. 동네 사람들은 송씨 아줌마라고 불렀지만 저에게는 늘 우리 땡땡 왔어? 하고 반겨주시던 마음이 참 따뜻한 분이었습니다. 저희 부모님이 맞벌이로 바쁘다 보니 제가 학교 끝나고 갈 곳이 없을 때면 항상 그 어르신 집으로 갔습니다. 거기서 김치전을 먹고 숙제를 하고 텔레비전도 보고 그 작은 공간이 제겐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놀이터 같았어요. 어르신은 제가 어릴 때 늘 손을 감싸며 너는 참 착한 애야. 어디 가서도 마음만 곧으면 된다. 이렇게 말씀하시곤 했습니다. 그 말이 이상하게 평생 머릿속에 남더라고요. 그러나 제가 중학생, 고등학생이 되고 점점 부모님 일을 돕고 대학 입시 준비하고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그렇게 자주 찾아뵙지 못했습니다. 나중에 여유 생기면 가야지. 시간 나면 꼭 들러야지. 그 생각만 반복하며 몇십 년이 흘러버렸습니다. 얼마 전 은퇴하고 나서 어릴 적 살던 동네가 갑자기 떠올랐습니다. 그래서 가벼운 느낌으로 차를 몰아 고향으로 향했습니다. 도착했을 때 오래된 골목길은 많이 달라져 있었어요. 하지만 그 길의 공기, 햇빛이 닿는 각도, 아이들 뛰노는 소리는 어릴 적 기억과 너무 닮아 있었습니다. 저는 천천히 골목을 따라 걸으며 사라진 집들, 남아있는 집들, 이 모든 것을 하나하나 확인하듯 바라봤습니다. 그리고 어느새 어릴 적 자주 놀러갔던 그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. 옛날에는 작은 텃밭도 있었고 항상 열려있던 뒷문 사이로 김치전 냄새가 나곤 했죠. 그런데 집은 많이 낡아 있었고 문 앞에는 낯선 신발들이 놓여 있었으며 예전에 없던 새 이름표가 붙어 있었습니다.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. 설마 안 계신 건가? 그래서 옆집 아주머니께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. 저 여기 혹시 예전에 송씨 아줌마 사시던 집 맞죠? 아주머니는 제 얼굴을 한참 보시더니 마치 오래된 기억을 떠올리듯 살짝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.
아이고, 땡땡이구나. 거 진짜 오랜만이다. 너 어릴 때 참 귀여웠지? 그 어르신 기억하지? 그리고 아주머니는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. 근데 그분 몇 달 전에 돌아가셨어. 많이 아파서 오래 누워 계셨지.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. 알면서도 마음 한구석에서 계속 외면했던 사실을 직접 들으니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. 아주머니는 제게 슬며시 종이 하나를 건넸습니다. 어르신이 내 얘기를 자주 했어. 네가 오면 꼭 전해달라고 남겨둔 게 있어. 저는 종이를 손에 쥐고 믿기지 않는 마음으로 펼쳤습니다. 작고 떨리는 글씨로 적힌 몇 줄. 그 안에는 오랜 세월 동안 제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어르신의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. 땡땡이야, 나는 항상 네가 잘 살고 있을 거라고 믿었다. 너는 어릴 때부터 마음 착하고 남 생각할 줄 알고 참 좋은 아이였어. 혹시 내가 떠난 뒤라도 내가 이 글을 읽는다면 부디 기억해다오. 나는 네가 내 아이처럼 느껴져서 늘 고마웠다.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아라. 저는 그 자리에서 한참 동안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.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. 어릴 적부터 느꼈던 그 따뜻함이 이 몇 줄의 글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. 저는 아주머니께 어르신 계신 곳을 알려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. 그리고 작은 꽃 한 송이를 들고 그곳을 찾아갔습니다. 아무 말 없이 그저 묘비 위에 손을 올리고 한참 동안 서 있었어요. 어린 시절을 지켜주던 그 손길이 떠올라서 가슴이 저릿하면서도 따뜻했습니다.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은 그저 이거였습니다. 죄송해요. 그리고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러자 음, 마치 마음속에서 어르신이 그 옛날 말투로 대답해 주는 것 같았습니다. 그래, 우리 땡땡땡 왔구나. 그 말을 들은 것만 같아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졌습니다. 디제이님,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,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따뜻한 어른들은 꼭 피 한 방울 안 섞여도 인생의 한 부분을 크게 지탱해주는 존재가 되기도 합니다. 그리고 그들이 우리에게 남긴 따뜻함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습니다. 오히려 다시 떠올랐을 때 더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. 이 사연이 누군가의 마음에도 작은 위로로 남으면 좋겠네요. 이게 어릴 적 저를 아껴주던 이웃 어르신과의 마지막 재회 이야기입니다.